누우면 죽고 걸어야 산다.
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화요일, 여기는 안산입니다. 오늘은 안산에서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 인왕산 기차바위까지 걸을 건데요. 영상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는 큰 힘이 됩니다. 독립문역 오 번 출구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으로 갑니다. 형무소 역사관에서 안산으로 올라갑니다. 임시정부 기념관에서 한성과학고 쪽으로 올라갑니다. 한성과학고 지나갑니다. 안산 자락길을 따라 올라갑니다. 첫 번째 이정표에서 오른쪽 계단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안산 자락길은 무장애 산책길로 조성되어 누구나 쉽게 걸을 수 있습니다. 자락길에서 왼쪽 산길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저 위에 안산 정상 봉수대 보입니다. 저 앞에 안산이고요. 안산 아래 이렇게 멋진 조망이 터집니다. 아, 저 멀리 북한산도 보이고요. 여기는 무악재 너머 인왕산, 인왕산입니다. 아, 삼백육십 도 돌아보겠습니다. 아, 저쪽으로는 아, 서대문 방향이 되겠습니다. 안산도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산이라 이렇게 바위 구간이 많, 많, 많습니다. 안산에서 바라본 서울 남산 보이고요. 청계산, 아차산도 보이고요. 관악산, 삼성산. 여기는 안산 아래 바위 구간입니다. 안산 정상 봉수대입니다.
봉수대에서 바라본 북한산, 여기는 서울시내 바로 아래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도 보입니다. 오른쪽에 남산도 보입니다. 안산에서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 어, 길 건너 인왕산으로 올라가겠습니다. 무악재 하늘다리 인왕산으로 갑니다. 무악재 하늘다리를 건너서 인왕산으로 올라갑니다. 인왕산 아래 인왕정입니다. 인왕정에서 해골바위까지 산 허리를 잔도가 놓여 있습니다. 잔도 아래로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이 보입니다. 해골바위까지 잔도를 따라갑니다. 바로 아래 서대문 형무소 역사관입니다. 왼쪽으로 돌아보면 남산, 남산도 보입니다. 해골바위입니다. 인왕산 기암이 보이고 기암들입니다. 여기에는 한양도성, 한양도성 보입니다. 인왕산은 바위가 많고 기가 센 곳이라 그런지 이와 같은 무속인들이 기도처가 많습니다. 여기서 한양도성 안으로 들어갑니다. 인왕산은 정상은 한양도성 안에 있습니다. 성벽을 따라 올라간다. 작은 바위 봉우리 하나 넘어갑니다. 봉우리에 올라서니 왼쪽으로 서대문 무악재 일대 보입니다. 오른쪽으로는 광화문 일대, 여기 경복궁이고요. 왼쪽으로 돌아보면 청와대, 청와대가 보입니다. 성벽을 따라 인왕산 정상 보인다. 정상 아래 빡센 계단 하나 올라갑니다. 약간의 암릉도 올라갑니다. 지나온 도성길, 서울 시내가 보이고 남산도 보입니다. 요 아래는 경복궁, 경복궁도 보인다. 인왕산 정상입니다. 인왕산 정상, 인왕산 정상 삼백삼십팔 점 이 미터. 인왕산 정상 사방이 열렸습니다. 아, 앞에 북한산이고요. 여기는 북악산, 북악산 오른쪽으로 청와대, 청와대가 보입니다. 여기 청와대 오른쪽으로 돌려보면 경복궁, 경복궁도 보인다. 여기는 광화문 일대, 이 탑 뒤로 남산도 보입니다. 여의도 일대, 저 너머 한강도 보입니다. 한강. 인왕산 정상에서 기차바위로 내려갑니다. 요 앞에 여기 기차바위 같습니다. 여기서 청와대가 아주 잘 보이네요. 청와대, 청와대 보이고, 오른쪽으로 여기는 경복궁, 경복궁입니다. 여기서 성 밖으로 나가면 요게 요 앞에 보이는 게 기차바위입니다. 기차바위로 내려가서 홍제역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는 기, 기차바위, 홍제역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기차바위 정상에서도 멋진 조망이 펼쳐집니다. 정면으로 북한산 보이고요. 왼쪽으로 홍제동 일대, 아, 저 멀리 중간쯤에 한강도 보입니다. 한강. 오른쪽으로 여기가 부암동, 평창동 그렇게 될까요? 이쪽은 청운동 좀 되지 않을까요? 그 앞에 청와대, 청와대가 보이고요. 여기 청와대입니다. 오른쪽으로 아까 마찬가지로 여기는 경복궁, 광화문 일대 보입니다. 이제 홍제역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여기는 산불이 났던 흔적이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소나무들이 다 불에 타 죽었습니다. 아, 산불 조심해야 됩니다. 홍제역으로 내려가는 길에도 바위길이 이어집니다. 홍제역 일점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홍제동 다 내려왔습니다. 현대 아이파크 백이동 앞으로 내려옵니다. 홍제동에서 영상 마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